미가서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실제적이고 직접적인 내용을 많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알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기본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구약의 복음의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율법을 외친 것이 아니라 모든 선지자들이 율법 속에 있는 복음을 외친 것입니다. 이사야와 같은 시대에 살았던 미가 선지자도 심판과 함께 복음에 대해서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의와 절제에 대한 심판과 구원을 믿습니다. 악인을 심판하지 않는 구원은 없습니다. 악인이 의인과 함께 구원을 받는다면 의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인 구원이 아니라 복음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지키는 자들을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고 사람이 만든 유대인들의 율법을 열심히 지켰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전한 믿음의 할례를 버리고 유대인들의 종족 할례를 받으면서 이방인들을 배척하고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제사도 열심히 드렸습니다. 마음이 깨끗하지 않은 자들이 드리는 형식적인 제사는 외식하는 행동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외식하는 제사를 받지 않는 것에 대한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이 장 십일 절 말씀부터 보면 유다는 괴사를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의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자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단을 가리우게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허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러기를 어찌미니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너희의 어려서 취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일찍이 증거하셨음을 인함이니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맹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괴사를 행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의 공의를 버리고 형식만 지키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 이방신의 딸과 결혼을 하고 어려서부터 취한 아내에게 괴사를 행하는 가증한 행동과 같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가증한 행동을 하면서도 어려운 일을 당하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단에 헌물과 제사를 올리는 것입니다. 행동이 변하지 않는 부정한 제사를 드리면서도 이렇게 열심히 제사를 드리는 우리의 제사를 어찌해서 받지 않느냐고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방신을 섬기는 것처럼 가증한 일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장막에서 제사를 드리는 자라고 해도 야곱의 장막에서 끊어버리겠다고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지 않는 것에 대한 불만을 품고 하나님께 항의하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미가 선지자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가 육 장 일 절 말씀부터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게 이르기를 너는 일어나서 산 앞에서 쟁변하여 작은 산으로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쟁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쟁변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엇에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버리고 전은 자와 남은 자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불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치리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지 못하는 이유를 가지고 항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무엇으로 괴롭게 했는지 지나간 과거를 돌아보고 증거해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변증하셨습니다. 미가 육 장 사 절 말씀부터 보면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보내어 네 앞에 행하게 하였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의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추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일을 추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의 의롭게 행한 것을 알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보내서 너희를 애굽에서 속량하여 내신 것과 광야에서 하나님을 거역한 바알 브올 사건과 싯딤에서 길갈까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의 일을 추억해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의롭게 행하셨는지 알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의롭게 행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따라가는 유대인들의 행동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변증해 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은 그때뿐만 아닙니다. 오늘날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성도들이 어떤 길을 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참 믿음의 길로 가고 있는지, 교회가 만들어낸 사람의 만을 쫓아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지 성경을 묵상해 보시면 어떤 것이 믿음의 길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속량하여 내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지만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말씀부터 보면 모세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예루살렘 성전에 십일조 많이 내고 헌금을 많이 내서 축복을 받아 더 잘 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그의 말씀을 지키고 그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재물과 돈을 많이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마음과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의 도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키면 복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물을 요구하지 않으셨고 믿음을 가졌다고 돈을 가지고 오라고 하시지도 않았습니다. 모세는 신명기 팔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렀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도를 행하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기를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도 교만한 마음을 낮추시고 사람이 떡으로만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줄을 가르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조상들이 광야에서 왜 징계를 받았는지 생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셨지만 출애굽을 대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제사를 드리면서 엄청난 제물을 바치라고 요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했고 많은 제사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도록 가르쳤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가르쳤던 내용과 다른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미가 육 장 육 절 말씀부터 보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를 인하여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이 말씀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가르친 대로 백성들이 하나님께 무엇을 드려야 하는지 고민했던 마음을 잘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제물을 많이 받아내기 위해서 부모님께 드릴 것도 고르반을 외치게 되면 그 제물은 부모님께 드린 것이 되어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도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율법을 배웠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 무엇을 가지고 갈지 고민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 년짜리 암송아지를 드릴까? 천천의 숫양이나 강물처럼 많은 향기로운 기름을 하나님께 드릴까? 아니면 내 영혼의 죄와 허물 때문에 맏아들이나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백성들은 제사장들이 가르친 대로 비싼 제물을 많이 하나님께 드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제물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율법에 기록한 공의를 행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는 명목으로 많은 예물을 요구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근채와 박하와 회향의 십일조는 받지만 율법의 공의와 정의를 버리는 책망받을 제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공의와 정의는 무엇이겠습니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부정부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가지고 공평하고 정직하게 백성들을 잘 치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해방시켰기 때문에 나에게 많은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지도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권력이 없는 약한 자들도 모두 율법에 따라서 공평한 재판을 받도록 하고 계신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의 말씀을 오늘날 교회에 적용해 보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내 아들 예수님을 보내서 너희를 위해서 죽게 하시고 구원을 베풀었기 때문에 그 죄값으로 천천의 수양과 만만의 강수 같은 향기로운 제물을 바치라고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육 절 말씀부터 보면 주는 제사를 즐겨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않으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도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즐겨 아니하시고 번제 또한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인해서 통분하고 회개하는 심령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공의를 행하고 정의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나 세상의 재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세상의 재물을 기뻐하시는 신은 하나님이 아니고 우상과 이방 신들입니다. 세상의 심판을 받을 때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심령은 버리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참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과 어려운 자들에게 병을 고쳐주시고 그 대가로 돈을 받고 헌금이나 재물을 바치라고 요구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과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지만 이들에게 어떤 대가도 요구하지 않으셨고 소경의 눈을 고쳐주시고도 그 자리를 피하셨기 때문에 소경은 눈을 떴지만 예수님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벳새다 광야에서 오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때도 예수님께서는 내 설교를 들었다는 이유로 헌금을 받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고 목사의 설교를 들었다는 이유로 헌금을 강요하거나 재물을 요구한다면 분명 삯꾼 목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많은 재물을 가져다 바칠 여유가 있다면 그 돈으로 여러분들의 부모나 형제나 가난한 자들에게 작은 사랑이라도 베푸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요 사랑입니다. 미가 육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미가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완전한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를 순히 받고 그것을 정하신 자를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하시고 부르시기를 하나님은 수많은 재물과 내 몸의 열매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 지혜와 하나님의 매를 기쁘게 받고 그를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 많이 드리고 교회 마당 많이 밟아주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교회에 헌금을 많이 해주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고 바르게 살아가는 신앙생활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